이 아래쪽 다리 한 번만 봐주세요. 태태님 좋다. 태태님 한번 봐주세요. 아래쪽. 네, 이제 피 한 거의 15%. 19. 먼저 가세요. 체인네트 가자.
제발.
대박 한번 내자 체인네트.
제발! 잿빛
아, 스킬 제작 도안.
할만해. 오, 뭐 나이스.
도안 나왔어.
도안 나왔어?
도안 나온 거 아닌가? 나온 거 같은데 방금?
나이스, 나이스.
내가 잘못 본 건가?
나이스, 나이스.
나왔어, 나왔어.
오! 오!
떴다, 떴다.
떴다!
전설 도안이야?
네, 전설 도안 떴다.
떴다! 야, 주술봉도 떴다.
와, 네, 개대박 진짜.
전설 도안이 떴다고?
네,
와, 잿빛,
와, 대박.
전설 스킬 제작 도안 떴어.
와!
와, 진짜 개대박이다.
<laughs>
와, 미쳤다.
와, 지렸다.
뱅가드 그 위에 찍어버리면은 진짜.
주술봉도 떴는데요? 영웅 주술봉 잿빛?
잿빛 주술봉도 떴어.
잿빛 주술봉.
와.
어떻게 그 조술봉 좀 훔쳐가도 되나요?
예?
네.
조술봉 좀 훔쳐가도 돼요? <laughs>
클체할 때가 왔나?
그래도
아, 그러지 말고 넘기시죠.
드디어 이제 나도 이제 사냥이라는 걸 한번 해볼 수 있나?
<laughs>
와, 대박이다.
<laughs> 이제 사냥을 한번?
일단 마그리스가.
와, 이거 뜬 것도 진짜 대박이다 이거.